안녕하십니까. 대구 보현암 주지 선진입니다. 오늘은 효와 우란 분재를 제목으로 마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력 칠월 십오일은 백중, 백종, 백종절, 중혼일, 망혼이라고도 하고 불교에선 우란분재라고 말합니다. 백중이 되면 민간에서 여러 행사가 있어 왔는데 우선 각 가정에서 익은 과일을 따서 조상의 사당에 천신을 한 다음에 먹는 천신 차례를 지냈으며 옛날에는 종묘에 이른 배를 베어 천신을 하였고 농가에서는 머슴을 하루 쉬게 하고 돈을 주어 머슴들은 그 돈으로 장에 가서 술도 마시며 음식을 사 먹고 물건도 산다는 백중장이라는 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불가에서는 부처님 제자 목련존자가 그 어머니의 영혼을 구하기 위해 음력 칠월 십오일에 오미백과를 공양했다는 고사에 따라 우란분회를 열어 공양을 하는 풍속이 있습니다. 목련경과 우란분경에서 지금 살아있는 부모나 칠대에 죽은 부모를 위하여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참회하는 자자의식을 끝내고 청정의 신 스님들에게 밥 등의 음식과 과일, 향초과 의복으로 공양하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신통력으로 자기 어머니가 아귀 지옥에서 고통받는 모습을 본 목건련이 어머니의 구원을 부처님께 청원하여 빌었던 것으로 이후 불가에서는 음력 칠월 십오일 하안거 해제하는 날에 우란분재를 올리는 것이 전통이 되었습니다. 우란분은 울란발라 소리 나는 대로 적은 것으로 도현이라 번역하고 거꾸로 매달린 고통을 바로 세운다는 뜻입니다. 우란분재의 제는 제사 지낸다고 할 때의 제가 아닙니다. 제사제는 죽은 영혼에게 제물을 바치는 의식이고 불교에서 말하는 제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부처님과 그 수행자들에게 올리는 공양을 의미하기도 하고 불보살님께 육보 공양물을 올리면서 자신의 잘못을 참회하는 것을 제라고도 합니다. 미타제일, 관음제일, 약사제일, 지장제일에는 보살과 같이 일정한 날을 정하여 그동안 있었던 잘못을 스스로 발로 참회하는 날을 제일이라고 합니다. 이날은 재가 신도라도 출가자와 같이 계율을 엄히 지키면서 자신을 되돌아보는 날입니다. 불설 대부모 은중경에서는 부모의 은혜를 강조하고 있는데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 대해 현세적인 물질적 정신적인 부모 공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삼보를 공양하며 이 불경을 간행하여 널리 보급하고 수지독성하여 보시와 공덕을 닦아야 한다는 보은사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놀드 토인비는 한국에 생명수가 있다. 그것은 바로 효이다라고 말한 바 있는데 시대가 달라져 우리 사회는 효사상이 무너지고 있을 뿐더러 사회 여러 곳곳에서 전통사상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이때에 오늘날 우람분절이 오면 사찰에서 지내는 천도제를 보다 넓고 적극적인 천도 법회로 전환되어야 할 것입니다. 새롭게 조명하면 조상을 기리는 효도의 날로 풍요로운 민속노동절의 전통을 이어나가는 적극적인 방생과 공양의 날로 규정지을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전통문화 속에 담겨있고 부모에 대한 효행을 미덕으로 강조하고 있는 우란분재의 전통이 소중히 이어져 다양한 노력들이 보다 더 확산되어 효행 사상이 현대의 도덕적 위기를 극복하고 인간 사회를 인간답게 하는 가장 기본적인 윤리규범, 은혜와 감사, 봉사와 배려의 정신문화와 윤리문화가 다시 세워져 새롭게 우리 모두 정신을 가다듬어 공덕 쌓는 날이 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